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2010년 1월 17일. 김태호 씨가 가고 나니까 비가 와요. 김태호 씨, <laughs> 김태호 씨가 가고 나니까 비가 오더라고요. 거기 눈 온다 그러지 않아요, 혹시?
눈 가자마자 눈 왔대요.
그렇죠.
예, 엄청 우울하대요.
<laughs> 자, 어쨌든 간에 1월 들어서 세 번째 맞는 일요일인데 이렇게 비도 오고. 예. Give and take 이런 말 여러분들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Give and take, 주고받는다는 말이죠. 내가 이만큼 주었으니까 내가 이만큼 받는다. 상도덕에 있어서는 윤리가 이것입니다. 정당한 만큼의 가격을 내고 정당한 만큼의 물건을 사고, 이 질서가 정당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그래서 내가 지불한 만큼의 물건을 내가 받지 못할 때에 불만이 생기고 고발을 하게 되고 분쟁이 발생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Give and take. 준 것과 받은 것. 1달러를 주었으면 1달러어치를, 10달러를 주었으면 10달러어치를, 좋은 것을 주었으면 좋은 것을, 나쁜 것을 주었으면 나쁜 것을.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나쁜 거 주면서 나쁜 거 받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나쁜 거 줘도 좋은 거 받고 싶어 하죠. 여하튼 간에. 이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정당한 거래 법칙인 것은 아마 틀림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미국에 계시면서 결혼식 하는데 가보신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만, 미국 결혼식장 앞에는 축의금 받는 책상이 없습니다. 한국에는 있죠. 물론 방명록은 있어요. 근데 방명록 혼자 있어요. 그 옆에 돈 받는 사람이 앉아있지는 않습니다. 요즘 들어서는요, 미국에서 결혼식 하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자기네 살림살이를 해달라고 해서 뭐 이렇게 리스트 만들어서 돌리고 그러는 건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결혼식장에서 돈을 받진 않습니다. 장례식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장례식에 가시면 방명록은 있어도 그 옆에 돈 받는 데는 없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경우는 광고를 해요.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그분의 삶을 기리기 위해서 이런 목적으로 우리가 기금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도네이션 하실 분들은 도네이션을 하십시오 라고는 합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돈 받는 것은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축의금, 조의금 이런 것이 굉장히 일반적이죠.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그래서 정해놓고 해요. 얼마, 축의금은 얼마, 조의금은 얼마 이런 식으로 축하도 되고 도움도 되고 좋은 이야기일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축의금, 조의금 이런 것들이 인사치레가 되거나 또는 투자 목적이 되어버리면, 그래서 나도 곧 받는다, 그러니 지금 내놓는다, 이런 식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손해입니다. 왜? 저는 딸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이 서넛 있는 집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 굉장히 손해죠. Give and take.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이런 것들이 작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는 어떨까? 만일 이런 일반적인 거래 방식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도입을 한다고 하면요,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줘야 하나님으로부터 뭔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사실은 굉장히 간단해요. 복잡한 게 하나도 없어요. 주면 받는다. 굉장히 편하죠? 그래서 흔히 교회들이, 한국 교회들이, 그것도 특별히 욕먹는 한국 교회들이 이 방법을 주로 써먹습니다. 매우 유용하고 손쉬운 논리. 많이 내면 많이 받는다. 많이 받으려면 많이 내야 한다. 고로 헌금 많이 내면 축복 많이 받는다. 이 논리에 따라서 교회가 중개인이 되어가지고 헌금과 축복 사이를 이렇게 딱 계약을 맺어 놓은 것입니다. 하지만 아십니까 여러분? 이 계약은요, 불공정거래법에 저촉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헌금에 대한 그리고 축복에 대한 정의가 불분명한 상태에서, 즉 고객에게 분명하게 그것이 무엇인가 개념 이해를 시켜주지 않은 상태에서 맺은 계약이기 때문에 이건 불공정거래입니다. 혹시 이런 경우를 어떻게 중개인 처벌할 수 있는 법은 없습니까? <laughs> 뭔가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좀 처벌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것이 먹혀 들어가요. 왜냐하면 우리가 늘 그런 삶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새로운 질서나 새로운 방식을 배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그냥 그렇게 살아왔던, 주면 받는다. 지금까지 이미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그 몸에 익혀왔던 방식, 다만 이름만 살짝 바꿔주면 누구에게나 아주 쉽게 쏙쏙 빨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덕에 전 세계의 50개 대형교회 중에서 27개가 한국에 있답니다. 참 대단하죠? 그 엄청난 건물들이 다 그런 논리에 근거해서 세워지게 되었던 겁니다. 많이 주면 많이 받는다. 그래서 예수가 많은 것, 심지어는 자기의 목숨까지 십자가에서 내어줍니다. 많이 받으려고. 예수는 그 많은 것을 다 내어주고 무엇을 받았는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 버스를 타는 아이들 중에서 7학년 아이들이 있어요. 보통은요, 버스에 말 안 듣고 껄렁껄렁거리는 아이들이 뒤에 타요. 그런데 제 버스는 어떻게 된 게 말 안 듣고 껄렁거리는 애들이 꼭 앞에 타요. 바로 제 뒤에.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옛 말씀이 틀리는 것이 하나도 없다. 초록은 동색이다. 내가 그러니까 그런 녀석들이 다 내 뒤에 모인다. 근데 이 녀석들이 아침에 버스를 타면 그때 숙제를 하는 거예요. 제가 맨날 야 이게 버스웍이냐 homework이냐 그래도 그냥 허둥대둥면서 숙제를 해요. 그 아이 중에 하나 헤일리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7학년입니다. 요즘 음수를 배워요. 한국에서는 몇 학년 때 음수를 배우죠? 중학교 1학년, 7학년이니까 한국으로 하면 중학교 1학년이죠. 글쎄요, 그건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여튼 그 녀석들이 지금 음수를 배웁니다. 그런데 영의 개념이 안 잡히는 거예요. 영의 개념이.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에 제가 그랬거든요. 너 조용히 하면 내가 도넛 사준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했죠. 내가 너 조용히 하면 도넛 몇 개 사준다 그랬지? Half dozen 그러더라고요. 그래, 맞아. 6개. 내가 너한테 도넛 6개를 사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마이너스야. 그리고 너는 몇 개 가질 게 있지? 그래서 6개. 그러더라고요. 그래, 너는 플러스야. 그러면 내가 마이너스 6개 너한테 줘야 되고, 너는 갖을 수 있는 것이 6개니까 플러스. 그러면 내가 마이너스인 내 6개의 도너스가 너한테로 가면 그러면 몇 개가 남지? 제로 그러더라고요. 그래, 맞아. 마이너스 6개를 플러스인 플러스 6개에다 주면 그러면 0이야. 그게 바로 0이야. 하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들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속으로 나도 수학 선생해도 되겠구나. 이제 알았지? 그랬더니 그러더니 한달 연설이가 근데 언제 도너스 사줄 건데? 그러더라고요. 정 박사님 이 설명이 맞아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야기는 하긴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잘
<laughs> 여하튼 논리와 개념이 늘 사용했던 것이 아니면 이게 헷갈리는 것은 둘째치고라도 아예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늘 사용해왔던 논리면 아주 짝짝 쉽게 입에 달라붙습니다. Give and take. 얼마나 입에 짝짝 달라붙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논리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걸 한번 맞춰보죠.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기독교가 말하는, 즉 성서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이든 아니면 부처님이든 알라든 아니 어떤 다른 이름을 가진 신이든 여러분들은 그 믿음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대상자가 가지고 있는 속성은 무엇입니까? 천왕당 귀신입니까? 그래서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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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팍팍 바치겠으니 옆집 가게 망하게 해주시고 우리 가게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겁니까? 아니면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 회사 부도나게 해주셔서 그 회사 가지고 있는 BMW 반값에 사게 해주십시오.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믿고 있는 신앙의 대상의 속성입니까? 혹시 물론 그런 분들은 여기 안 계시겠지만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잘못 찾아오셨습니다. 우린 그런 거 안 팝니다. 다른 데 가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은 그 믿음의 존재는 그의 속성은 이름이 무엇이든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당신이 만든 세상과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 흘리시면서 당신이 세상에 만든 이 온 세상과 함께 울고 웃고 나누며 사랑하며 아름답게 살기를 바라는 속성을 가진 자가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대상은 자기가 손수 만든 이 세상, 그 모든 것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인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 안에서는 물론 뭐 다른 천왕당 귀신 뭐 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가 믿는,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의 대상 안에서는 우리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내 주머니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내 코끝에 붙어있는 호흡까지도 이건 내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지금 내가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권을 그 내가 믿는 믿음의 대상인 그 존재가 내게 주었을 뿐이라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가 창조한 세상, 그가 창조한 모든 것들과 함께 어울려 아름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믿음의 논리 안에서 우리가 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Give and take, 기부할 것이 있느냐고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내 것이 없는데 내가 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